메이크업을 하긴 해야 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른다 하면은 일단 이거를 딱 깔고 시작하면 요즘에 쓰는 스킨, 쌀막걸리 스킨인데요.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 느낌인데 저는 그냥 세안을 하고 나면 엄청 건조한 편이라서 여러 번 겹쳐 바르고 있어요. 이 스킨은 여러 번 겹쳐 발라도 막 엄청 끈적거리거나 하지 않고 피부가 좀 쫀득쫀득하게 계속 변하는 느낌이라서 꽤 여러 번 바르면 크림을 따로 안 발라도 굉장히 피부가 편해져서 요즘에 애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피부 상태가 진짜 안 좋죠. 오늘은 베이글 먹으러 갑니다. 압구정에 뉴욕 베이글 파는 데를 찾아서 거기에 가보려고 해요. 며칠 전부터 베이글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베이글집을 막 찾다가 파가 들어간 크림치즈랑 연어랑 해서 정말 그 정통 뉴욕 베이글 파는 데가 몇 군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중에서 압구정에 있는 데가 그 뉴욕에 있는 브랜드가 바로 온 데라 그래가지고 가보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베이글 사 먹으러 가는 메이크업입니다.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이에요. 지금 요 스킨을 한 세 번 정도 발랐는데 피부가 되게 반질반질해졌죠. 저는 오늘 칼바람을 맞을 예정이기 때문에 크림을 한 겹 더 발라줄게요. 이거는 에프플로우 제품이고 이런 식으로 약간 젤 같은 제형인데 여름에 쓰는 젤 제형이라기보다는 좀 피부가 얇거나 얇고 건조한 사람들을 위해서 좀 더 피부에 쫙 붙도록 만들어준 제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완전 무겁고 크리미한 그런 수분크림은 오히려 피부랑 겉돌아서 좀 안 쓰게 되더라고요. 눈썹이 아직 없죠? 눈썹이 있기 전까지는 좀 그래요. 이거는 선크림이랑 베이스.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사실 요즘에 파운데이션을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요즘에는 이렇게 선크림도 되고 살짝의 보정과 톤업을 시켜주는 이런 베이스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런 거 그냥 하나만 바르고 눈썹 그리고 마스크 끼면 끝입니다. 립도 잘 안 발라요. 립도 립밤만 바르고 그냥 그렇게 나다니는 편인데 오늘은 무려 압구정을 갈 거기 때문에 뭔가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해요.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막 엄청 여러 가지를 바르진 않는데 그냥 이 하나를 바를 때 좀 잘 밀착시키려고 하는 편이에요. 머스테브 제품이에요. 요만한 거 네 개 들어있는 게 한 만 원대 정도인데 이렇게 가격대는 좀 있어도 이 퍼프가 제일 메이크업이 쫀쫀하게 잘 먹더라고요. 저는 귀찮기 때문에 선크림과 베이스를 한꺼번에 처리했습니다. 지베르니와 랑콤 제품을 두 개를 믹스해서 발라볼게요. 지베르니 제품은 좀 뭔가 쫀쫀하게 픽스를 해주는 느낌이 좀 있고, 랑콤은 되게 얇게 잘 발리면서 피부 톤을 되게 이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저는 요즘에는 요거 두 개 섞어서 쓰고 있어요. 여기부터 발라볼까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예전에는 피부에 붉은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카메라에도 뭔가 울긋불긋한 게 막 보이는데 이게 분명히 이십 대 때는 없던 것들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는 그런 것들을 가려주냐 안 가려주냐도 되게 파운데이션 고르는데 기준이 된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붉은기와 얼룩덜룩한 것만 없어도 피부가 정말 깨끗해지는데 그런 게 생기면서 메이크업 단계가 하나씩 추가가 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많이 바르는 것보다는 좀 잘 밀착시키는 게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나 바람이 많이 분다. 뭐 여름 같은 경우는 땀을 많이 흘린다. 파운데이션을 일단 바르고 밖에를 나가면 얘가 벗겨지는 일만 남기 때문에 이거를 얼마나 잘 밀착시켜서 내 피부같이 해서 만들어서 나가느냐의 관건인 것 같아요. 코같이 모공이 좀 있는 데는 붓 끝으로 이렇게 긁어줘요. 좀 모공이 더 잘 채워지더라고요. 이마는 이 부분 있죠? 지금 여기 이렇게 약간 어두워져 있는 이 부분. 좀 볼록하게 올라와주게 만들어야지 얼굴이 밝아 보이더라고요. 이 부분들, 비교적 앞부분에 있는 부위들을 한 번 더 발라주면은 약간 두께감이 생기면서 볼륨감도 좀 생겨요. 여기를 깎는 것보다는 이쪽을 이렇게 올려주는 게 다크해 보이지 않게 메이크업을 마무리하는 방법이랄까요? 그래서 저는 턱에 뼈라든지 겉에 선이 막 얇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쉐딩을 하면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잘 보이더라고요. 가운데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베이스를 하고 있어요. 요 스팟만 지워주고 베이스는 마무리해볼게요. 컨실러는 주로 스팟에 사용하기 때문에 나스의 포트 컨실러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대충 없어지죠? 그냥 이 상태로 살짝 굳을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어차피 마스크 쓰면 좀 지워져요. 파우더는 이마랑 얼굴 외곽 쪽만, 아이 메이크업 할 눈썹이랑 눈? 요 정도만. 눈썹은 제가 정말 <laughs> 더샘 에코소울 매일매일 쓰는데도 줄질 않아요. 정말 경제적이고 자연스럽게 잘 그려지고, 뭐 이거는 물론 눈썹이 어떻게 나냐에 따라서 그리는 방법이 다를 수는 있는데 어, 저같이 이렇게 눈썹이 거의 없다시피 그러니까 털이 난 흔적만 있다 하면은 이런 케이크 타입의 총알 브러쉬 조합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카메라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눈썹 모가 난 이 흔적들이 있어요. 눈썹 모가 있기는 있는데 전 정말 얇고 뭐랄까요, 새털같이 나 있어서 그냥 이 부분을 이 섀도우를 묻힌 총알 브러쉬로 살살살살 건드려주면서 채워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양을 딱히 일부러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모양대로 나 있긴 나 있어요. 근데 잘 안 보일 뿐이라서 여기를 섀도우로 그냥 계속 살살살살 채워주면서 모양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앞머리 부분은 앞으로. 지금 여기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맞춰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대충 풀어줄게요. 이제 숱은 채워졌는데 모양은 완벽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빈 부분들을 펜슬로 메꿔줘요. 여기에서 얼마나 완성도 있게 하냐에 따라서 눈썹의 느낌이 바뀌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좌우를 봐가면서 이렇게 보면서 뭔가 올라간 부분이나 더 빼야 되는 부분들을 그냥 펜슬로 채우고 있어요. 또 너무 이렇게 또렷하게 그리면 또 그거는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그 방법이 제 얼굴에도 좀 잘 안 맞는 방법이라 이 정도까지만 하고 있습니다. 여기만 좀 더 그리면 되겠다. 제가 사이드 뱅을 최근에 잘랐거든요. 그루프를 아까부터 계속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래 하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뽕이 너무 과도하게 살았는데? 아이섀도우는 요거 세 개로 끝낼게요. 맥의 테테아틴트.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살짝 살구빛이 돌면서도 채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제 눈꺼풀에 자연스러우면서도 은은한 음영주기에 최고고 이 컬러는 계절을 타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메이크업을 하긴 해야 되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른다 하면은 일단 이거를 딱 깔고 시작하면 그냥 그 다음 길이 좀 <laughs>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음영 컬러는 본인이 말하면서 아이 메이크업을 못하겠죠?
그냥 이렇게 눈꺼풀에 발라준 것만 해도 눈 영역이 좀 확장돼 보이잖아요. 부어 보이느냐 확장돼 보이느냐가 정말 한 끗 차이인 것 같은데 이 컬러가 오묘하게 부어 보이지 않으면서 눈이 이렇게 뭔가 확장돼 보이면서 색깔도 이쁘면서 베이스 컬러로 쓰고 다른 컬러를 얹어도 이쁘고 그냥 이거 하나만 하고 아이라인 그리고 나가도 이뻐요. 저는 오늘은 여기에 다른 걸 막 위에 얹거나 하지 않고 거의 이 친구로 아이섀도우 영역은 다 확보를 하고 그리고 라인 표현하고 애교살 그리고 끝날 거예요. 요즘에는 이것저것 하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한 큐에 뭔가 해결되는 것들을 찾게 되는 것 같고 그런 걸 찾고자 하면 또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눈 영역은 저는 눈썹과 눈 사이가 좀 멀기 때문에 그냥 쌍꺼풀 라인 위까지 조금은 올려서 그려주고 있어요. 살짝 팥죽색이 들어가 있는 짙은 브라운인데요. 좀 별도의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거나 아니면 좀 자연스러운 라인 확장이 필요할 때 조금 붉은기가 들어간 그 정도의 브라운을 여기다가 써주면은 좀 더 좀 자연스럽게, 왜냐면 눈가의 점막색이 붉은색이기 때문에 또 너무 까만 걸로 확장을 하면 인위적으로 그렸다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 근데 약간 붉은색이 들어가면 연결시켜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눈 뜬 채로 섀도우로 이렇게 눈을 그려줍니다. 여기가 막혀있기 때문에 조금 눈 굴려서 그려서 좀 틔워줘요. 이 정도로. 베이스 깔았던 이 컬러를 살짝 더 여기다가 얹어서 여기 짙은 라인이랑 블렌딩 시켜줘요. 이렇게 눈을 밑으로 떠서 쌍꺼풀이 보이는데 실제로 생활할 때는 거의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냥 눈의 전체에 떴을 때의 모양을 그냥 잘 만들어주는 정도로만 라인을 옆으로 그리고 위로는 막 그렇게 엄청 빼진 않습니다. 어차피 뜨면 없어져요. 저는 쌍꺼풀이 이렇게 먹기 때문에 눈 위로 확장을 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교살 섀도우 이렇게 아래에다가 요 정도? 요 정도 그려줄게요. 저는 눈이 뭔가 애교살도 너무 밑으로 내리면 이상하고 아이섀도우도 뭔가 과하게 하고 라인도 많이 빼면 이상하고 이게 왜 이상한가 되게 오랫동안 고민을 했는데 그냥 눈 자체가 막 뭔가 깊이도 없고 좀 이렇게 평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과도하게 많이 하려고 하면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섀도우는 한 요 정도까지만 해요, 요즘에는. 이제 마스카라로 눈 위아래 확장해주고 아이 메이크업을 끝내볼게요.
뷰러는 피카소 제품 쓰고 있는데 이거 굴곡이 비교적 좀 완만한 편이라서 가운데를 한번 찝고 양옆은 좀 놓치기가 쉽잖아요. 이런 식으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이렇게 올려주기 좀 좋더라고요. 뷰러는 최대한 여러 번 잘근잘근 씹어서 좀 속눈썹을 자연스럽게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마스카라는 키스미에서 이거는 위에, 아래 이렇게 두 개 써볼게요. 처음에 이렇게 한번 쓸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 끝부분을 좀 이용해서 한 가닥씩 좀 길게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언더는 이렇게 얇은 솔로 립이랑 블러셔를 마무리할 건데 블러셔는 이쪽 위주로 발라줄게요. 살짝 여기 부분? 여기에 바르는 이유는 딴 건 없고 마스크를 쓰면 블러셔가 안 보이기 때문에 마스크 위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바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바르면 좀 더 어려 보이는 느낌도 나고 이 눈화장이 좀 더 이 블러셔 색에 받쳐서 좀 더 화려해 보이는 느낌도 나더라고요. 이렇게 봤을 때 괜히 코끝이랑 턱이랑 립까지 바르면 완성!
저도 베이글 플레인 세 개랑 삼십오 번 포장.